안녕하세요. 영단기 최진성 강사입니다. 제가 영단기에서 텝스 핵심 공략법이라는 수업을 시리즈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혹시 아세요? 지금 와서 다시 보시면요. 제가 핵심 공략법, 문법, 독해, 청해 다 있는데 한 가지가 빠진 부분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어휘 부분이죠. 그래서 이번에 촬영한 수업 텝스 핵심 공략법 어휘편에 관해서 수업 내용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수업 이렇게 진행된다. 오늘 오리엔테이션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이 어휘 수업의 부제를 하나 달아놨어요. 이게 부제가 뭐냐면 이 부제를 보면요. 여러분이 아, 이 수업이 어떻게 진행될 거고 어떤 컨셉을 갖고 수업이 진행될 거라는 걸 조금 여러분이 눈치를 채실 것 같아요. 부제는요. 정답이 읽히는 텝스 어휘 핵심 공략법입니다. 선생님, 독해 수업도 아닌데 무슨 정답이 읽히는 이렇게 될 건데 여기 한 개 좀 비어있죠? 들어갈 게 있어요. 입으로 읽히는. 어휘는요. 50문제를 15분 동안 굉장히 빨리 풀어야 돼요. 그래서 읽고 나서 생각할 시간이 없습니다. 읽으면서 답이 바로 입으로 튀어나와야 돼요. 그렇게 여러분을 만들어 드리고자 수업을 만들었다는 거. 그래서 요 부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수업을 이제 이렇게 시작할 건데요. 여기에 앞서서 어휘 시험이 어떤 식의 시험인지, 어떤 특성을 갖고 있고 거기에 대한 전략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 간단하게 좀 알아볼게요. 우선 어휘 시험의 특성과 전략, 첫 번째 파트 1과 파트 2로 나눠져 있는데 파트 1은 25문제, 파트 2도 25문제입니다. 우선 파트 1 25문제는요. 내용은요. 생활 영어, 그 다음에 생활 영어라는 건 일상적으로 우리가 뭐 토론하는 거 말고요. 잘 지냈니? 뭐 너 주말에 뭐 했니? 이런 식으로 일상적으로 나타나는 생활 영어에 대해서 문장이 나올 거고요. 또 하나 물어보는 게 관용적인 표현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생활 영어에서 나오는 관용적인 표현. 그다음에 생활 용어가 나옵니다. 여러분이 그냥 손에 끼는 건 장갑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음식할 때 부엌에서 하는 굉장히 뚱뚱한 장갑 있죠? 그건 뭐라고 할까? 장갑이라고는 하지 않아요. 다른 용어를 씁니다. 이런 것들을 물어보죠. 네이티브한테는 이런 문제를 주면 막 코웃음을 웃으며 굉장히 쉽게 하겠지만 우리한테는 오히려 어려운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생활 영어, 생활 용어. 또 하나 관용적인 표현이 나와요. 그래서 아이고 저 뜬구름 잡는 소리 하고 있네 뭐 이런 표현 우리 많이 하지 않나요? 그 뜬구름 잡는 표현, 이거는 네이티브는 굉장히 어렵겠죠. 하지만 우리는 흔히 쓰이는 표현이라는 얘기죠. 이런 걸 영어식 표현은 어떻게 될까? 그다음에 속담 또는 숙어 이런 것들이 나와서 이건 좀 어려운 문제가 될 거고요. 이런 내용을 갖고 있는 게 파트 1입니다. 여기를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까? 이 문제에 대한 파트 1에 대한 전략은요. 안타깝게도 반복 암기입니다. 우리가 그 생활 용어 아까 그 mitten이라고 하는데, 그 똥똥한 장갑 mitten이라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알겠어요? 암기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암기를 해야 되는 것이 필요하겠죠. 첫 번째는 반복 암기고요. 또 하나 제가 힌트를 드린다면 어떻게 좀 쉽게 공부할 수 있을까? 그거는 LC 파트 1, 2에서 나오는 표현들이 있어요. LC 파트 1, 2를 들어보시면 생활 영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굉장히 깊은 내용 안 나와요. 두 사람의 일상적인 대화가 좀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 데서 나오는 여러 가지 표현들을 같이 공부하신다면 좀 쉬우실 것 같아요. 근데 파트 1에서요. 고난도 문제가 있어요. 앞에서 얘기한 건 좀 쉬운 문제 유형이고요. 이 고난도 문제는 뭐냐면 구동사라고 합니다. 이 구동사가 뭐냐면 동사하고 명사하고 연결된 거. 그렇죠? 아니면 cast a vote라는 거 표현이 있어요. 어떻게 투표하다 할 때 cast a vote 이런 식으로 같이 붙어서 나오는 거, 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give up 이런 거 있잖아요. 포기하다 뒤에 up이 나온다는 거, 요 전체적으로 go off라는 건 뭐 어떤 알람이 울리다 이런 식으로 구동사들 좀 어렵고요. 속담하고 관용적인 표현 여러분이 좀 일부러 좀 외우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이 조금 어렵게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유사어휘가 있어요. 모양이 비슷해. 생긴 애가 좀 비슷해. 혹은 같은 내용인데 뒤에 있는 목적어가 뭐냐에 따라서 좀 다르기도 하고 이런 부분이 조금 어려운 문제가 됩니다. 우리가 수업하기 전에요. 어떤 문제가 어려운 문제인지 맛보기 문제를 좀 볼게요. 첫 번째 맛보기 문제 이렇게 나와요. Do you happen to know anyone who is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픽 디자인과 뭐뭐 하는 누군가를 아니 그랬더니 One of my students is a professional graphic designer래요. 이렇게 대답한 걸로 봐서 그래픽 디자이너를 잘 아는 사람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픽 디자인을 잘 아는. 근데 A, B, C, D 보시면요. Used with, acquainted with, accustomed with, familiar 이렇게 나와요. A, B, C, D 얘는 좀 다를 수도 있죠. Get used to라는 애가 있어요. 어디에? 익숙하다. 근데 앞에 그건 아닌 것 같고 B, C, D를 찾아보시면 서로 익숙하다, 잘 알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거 중에서 물어보는 게 뭘까요? 얘는 전치사에 따라 달라지는 정답입니다. 뒤에 with가 나왔어요. 뭐뭐 대해서 잘 안다고 했을 때요. Acquainted with는 어떤 사람과 잘 안다는 뜻이고요. Accustomed는 잘 안다는 뜻이 맞아요. 사물 같은 거 잘 알 때 accustomed를 쓰긴 하는데 to가 나오기도 해요. To. With는 안 나옵니다. Be familiar with만 되죠. 뭐뭐에 익숙한 사람, 잘 아는 사람. 그래서 의미는 비슷하지만 뒤에 있는 전치사 그리고 전치사 뒤에 사람인지 사물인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이런 문제가 어렵게 되겠죠. 답은 D번입니다. 그래서 이게 전치사에 따라 달라지는 정답. 비슷한 계열이지만 조금 다른 의미를 갖고 있죠. 거기다가 두 번째 문제 볼까요? This is Houston Clinic. How may I help you? 이렇게 물어봤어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했더니 내가 약속하고 싶다, 예약을 하고 싶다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말로 약속이냐 예약이냐에 관련된 거예요. 영어에서는 이 두 개가 다르죠.
Reservation, make a reservation 예약하다, 약속하다, 그쵸? Make an appointment, book이라는 것도 역시 예약하다는 뜻이고요. Engagement 어디 약속이 있을 때 engagement가 있다고 해요. 찾아보시면 다 약속, 예약이라는 뜻일 겁니다. 근데 뒤에 보시면 닥터 에리카예요. 사람과의 약속은 이 중에서 뭘 쓸까요? 사람과의 약속은 appointment 쓰죠. 그래서 make an appointment with 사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뒤에 사람과의 약속이니까 B번을 써야겠구나. A, B, C, D만 봐서는 알 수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 비슷한 예약이지만 사람이냐 사물이냐 예약이냐 약속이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구나 라는 거. 그러니까 비즈니스상이냐 아니면 일반적으로 그냥 개인적 친밀관계로 만나는 거냐에 따라 틀리게 됩니다. 요거는 고난도 문제가 돼요. 이렇게 어려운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조금 더 민감하게 좀 보셔야겠죠. 두 번째 파트 2를 볼게요. 파트 2의 내용은요. 내용 문체가요, 굉장히 아카데믹하고 또는 리포트 형식, 그러니까 기사문 같은 거 있잖아요. 저널도 마찬가지예요. 뉴스라든가 신문에서 보는 그런 문체, 그 다음에 우리가 논문에서 보는 혹은 우리가 교과서에서 보는 그런 문체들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그러다 보니까 고난도 어휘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조금 어렵습니다. 파트 2는 뒤로 갈수록 좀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전략은요, 여러분이 각 어휘, 각 기출 어휘를 반복하는데 분야별로 좀 나눴어요. 분야별로. 그래서 문학이냐, 음악이냐, 환경공학이냐 이런 식으로 분야별로 기본 어휘들을 좀 외워두셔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는요, 독해 문제를 풀면서 나오는 단어들. 여러분이 독해 문제를 풀 때 유전공학에 관한 거, 천문학에 관한 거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거기에 나오는 어휘들을 따로 정리해 놓으셨다가 여러분이 따로 나중에 독해 공부 다 하고 나서 복습하시면서 단어 외우시면 여기 파트 2의 어휘 공부도 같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파트 2의 고난도 문제는 어떤 부분이냐면요. 문장을 정확하게 이해해야지만 정답을 선택할 수 있는 문제가 나와요. 즉 독해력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문장 자체가 좀 까다로울 겁니다. 그래서 독해력이 필요한 고난도 문제가 나올 건데 같은 계열, 이거 어려운 건요. 같은 계열인데 약간씩 다른 의미들의 어휘들이 있어요. 아까도 우리가 reservation, make an appointment 이럴 때 사람이냐 사물이냐 약속이냐 예약이냐에 따라 달라졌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가지 의미상 비슷한 의미인데 문맥에 맞게 조금 다르게 사용되는 단어들이 있거든요. 이 단어들이 어려운 단어가 됩니다. 됐죠? 그래서 여러분이 고난도 문제는 첫 번째 독해 능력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 스마트한 암기 방법은 뭐냐면 제가 여기서 비슷한 계열의 어휘들이 나온다고 했죠. 스펠링이 비슷하거나 아니면 같은 계열인데 문맥상 다른 의미를 갖고 있는 어휘들. 얘는 좀 스마트하다는 건 뭐냐면 똑똑하게 얘는요 좀 기발하게 외우셔야 돼요. 좀 재미있게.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하게 암기할 수 있는, 그래서 그 차이점을 확실하게 알 수 있도록 제가 수업 시간에 설명을 잘 드렸습니다.
그럼 맛보기 문제, 자, 이렇게 볼게요. Businesses have the right 이렇게 돼 있어요. 사업체들은 이렇게 돼 있죠. 기업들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기업들은 권리가 있다. 뭐 할 권리? declare는 선언하다. 자기 자신을 뭐라고 선언한대. 자, 여기 뒤에 보시면 제가 독해 능력이 필요하다고 했죠. When their debts are unsustainable. 그들의 빚이 지탱하기 힘들다. 빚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감당이 안 될 때 어떻게 해요? 여러분, 빚이 너무 많아. 저도 옛날에 한번 그런 적이 있는데요. 너무 많이 쓴 거예요. 내가 모르게. 그래서 빚이 너무 많아졌어요. 카드값이 너무 많아졌어요. 월급보다 더 넘어갔어. 그래서 엄마에게 파산을 선언했죠. 엄마, 나 파산이야. 엄마가 좀 도와줘야겠어. 이런 식으로. 그죠? 엄마한테 했지만 기업들은 엄마한테 할 수는 없잖아요. 기업들은 파산을 선언하죠. 저희는 파산입니다 라는 뜻을 우리가 여기다 써야 돼요. 요 내용으로 봐서는 못 견딘다 이런 내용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A, B, C, D를 보시면 비슷한 애들이 4명이 나와. 생긴 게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얘네들 4명은요. 어휘에서, 텝스 어휘에서 참 좋아한다고 해서 뭐 사랑하는 건 아니고요. 많이 나오는 애들입니다. 요 네 개를 구분해서 외우셔야 돼요. 제가 아까 스마트한 암기 방법이라고 했죠. 어떻게 보면 스마트라기보다는 stupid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의 머릿속에 오래 남고자 제가 여러 가지 조금 고민을 좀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여러분한테 잘 외울까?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단어에 대한 이미지를 확 심어드려야 되니까. Insolvent는요. 이 vent는 환기구란 뜻이에요. 환기구. 환기구 안은 텅 비어 있죠. 그래서 얘가 비어 있어요. 안이 텅 비어 있어. 창고가 비어 있어요. 지불할 수 없어. 돈 없어. 지불 불능 상태란 뜻입니다. 그 다음에 insolent. lent는 빌리다라는 얘기죠. 돈을 빌려주면 어떻게 돼요? 돈을 빌려준 사람보다는 빌려받은 사람이 더 당당하지 않습니까? 건방지게, 그렇죠? 돈을 안 갚는다고 하지 않나. 그래서 insolent는 건방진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Insouciance는요, 이거 좀 억지스럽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Sociance는 society라고 생각해 보세요. Society 안에 있지만 누구도 신경 쓰지 않아요. 무사태평, 안일주의, 그렇죠? 사회 안에 들어가다 보니까 아무도 신경 안 쓰고 태만하고 무능한 그런 모습. Insidious, 저 영화 이름도 있더라고요. Insidious는요, 안쪽에서 inside잖아요. 안쪽에서 얘가 이렇게 퍼져요. 이게 뭐냐면 잠행성이란 뜻이고요. 되게 위험하다. 안에서 나도 모르게 휙 퍼지니까 굉장히 위험하다는 뜻입니다. 선생님, 그게 무슨 스마트한 방법이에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있을 거예요. 하지만 나중에 보면 은근히 생각나요. 여러분한테 어떤 식으로든 머릿속에 남겨드려야 됩니다. 얘는 자주 나오는 어휘예요. 그래서 여기 중에서 그들의 빚이 감당이 안 될 때 지불 불능 상태를 선언한다. A번이 되겠죠. 내용 이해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 내용도 이 내용도 아셔야 되고 이것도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 문제를 풀어드렸습니다. 요 네 개 오늘은 요거 꼭 기억해 두세요. 한 문제 더 볼까요? 맛보기 문제 파트 2의 어려운 문제예요. 자, 보세요. A, B, C, D 여러분이 지금 A, B, C, D의 어휘 있잖아요. 이 중에서 한 개라도 뜻을 아신다면 여러분 어휘 공부를 꽤 하신 분으로 제가 인정을 해드립니다. 어휘. 이 중에서 다짜고짜 고난도 어휘예요. 뭐 법칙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요. 어려운 어려운 어휘들을 우리가 흔히 볼 수 없는 고난도 어휘들을요. 마구 때려 부어놨어요. 뒤에 45번 이후로 나오는 ABCD 보시면요. 거의 실생활에서 볼 수 없는 단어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근데 얘가 희한하게 독해에 나오고요. 청해도 나옵니다. 이런 단어들을 물어보는데 그래서 다짜고짜 고난도 어휘예요. 근데 얘네들은요. 한 50개 정도밖에 없고요. 이 중에서 정답과 오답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 중에서 4명, 4개, 4 단어들을 뽑아놨어요. 자, 내용을 먼저 좀 파악을 해볼게요. Non-profit은 비영리단체예요. 비영리단체인데 humanitarian, 인권 조직, 인권단체죠. 인권단체가 요구했습니다. 액션을 어떤 행위를 해라. 조치를 좀 취해라. demand action은요. 조치를 취해라. 근데 against가 나오죠. against는 뭐뭇에 대비 반대하니까 얘네들 좀 막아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action against니까 얘네들을 좀 어떻게 처리를 좀 해주세요. separatists는 얘는 분리주의자네. 분리주의자. 최근에 뭐 최근 아니고요. 영국에서 영국하고 영국 스코틀랜드가 영국에서 빠져나오려고 했었죠. 뭐 성공은 못했습니다만 그게 바로 분리주의자들. 우리 나올 거야. 독립할 거야 이런 애들입니다. 얘네들을 좀 막아달라. 근데 얘네들이 누구네들이냐면 finance라고 되어 있죠. 여기 finance는 요 뒤에 있는 걸 동사예요. 돈을 대다. 근데 이 사람들을 막아준데 이 사람들이 뭐 했냐면 돈을 대고요. 그 다음에 뭐뭐 했대요. Violent activities in the region. 그 지역의 폭력적인 행동을 돈을 대고 뭐뭐한 사람들을 혼내주세요. 처리해주세요. 라고 했단 말이죠. 자, exhort라고 하는 얘는 혼내다 라는 뜻이에요. 혼내다. 그쵸? 그 다음에 cajole이라는 말이 있죠. cajole은요. 얘는 꼬셔서 뭐뭐 하게 하다. Abet는요. Abet은 얘는 교사하다. 교사라는 것이 나쁜 것을 사주하다는 뜻이죠. 우리나라 말도 어렵다, 그렇죠? 교사하다. Subdue는요, 정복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자, 그러면 다시요. 어떤 사람 좀 막아주세요라고 했는데 이 violent, 폭력적인 행위에 돈을 대고 혼내는 사람 꼬셔서 하는 사람, 교사하는 사람, 정복하는 사람. 이 중에서는 교사하는, 그래서 나쁜 일을 사주하는 사람들, 파이낸스하고 abet하는 사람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내용을 전체적으로 파악을 하시고 같은 계열로 들어가는 이게 어휘 독해력도 필요하고요. 단어도 알아야 되는 이런 어려운 문제가 됩니다. 이런 문제는 46번 이후에 나오는 문제들이 되겠죠. 어때요? 풀만한가요? 시험 특성에 대해서 보셨어요. 그리고 내용도 좀 보셨죠? 그렇다면 우리 수업이 정답이 읽히는 텝스 어휘 핵심 공략법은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이 어휘 핵심 공략법은요, 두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파트 1 부분과 파트 2가 있어요. 이거는 뭐 파트 1 문제만 있고 파트 2 문제만 있게 이게 아니라 파트 1과 파트 2가 약간 그 구성이 다릅니다. 수업 구성이 다른데요. 우선 파트 1은 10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얘는 상황별, 분야별 기본 빈출 어휘를 집중 연습하게 돼 있어요. 상황별이라는 게 뭐냐면 공항에서 또는 병원에서 예약하기 이런 것에 나오는 어휘들. 그 다음에 분야별은요, 예를 들어서 뭐 지구과학이라든가 또는 유전공학이라든가 예술이라든가 이런 분야별 기출 어휘를 중심으로 해서 많이 나왔던 어휘들 중에서 기본되는 어휘들. 그래서 명칭도 많고요. 또는 여러 가지 관용적인 표현들도 그 분야에서 쓰이는, 그 상황에서 쓰이는 많은 표현들을 제가 모아놨습니다. 근데 이 파트 1은 조금 쉽게 다가가고자 여러분한테 어떤 이미지로 확실하게 명칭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인식시키고자 그림이나 그래프나 사진이나 일러스트레이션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림을 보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뭐 산성비에 관해서 얘기를 할 때 산성비 머릿속에서 맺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산성비가 떨어지는지 비가 떨어지는지 여러분 모르실 거잖아요. 그 그림을 통해서 각 용어 뭐 이런 것들, 명칭 이런 것들을 다 그림으로 제가 묘사를 해놨어요. 제가 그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통해서 어휘를 암기하시면서요. 이렇게 이미지로 여러분 머릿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 놓았고요. 물론 그냥 그렇게만 보면 안 되겠죠. 실전 기출 변형 문제 풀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나왔던 그 분야의 그 상황에 관련된 문제들을 약간 변형해서 여러분이 문제 풀 수 있도록 한 15문제 정도 제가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문제 풀었잖아요. 이 문제 풀었는데 이 문제를 답을 넣어서요. 제가 어휘를 들을 수 있도록, 우리가 공부했던 어휘를 들을 수 있도록 제가 성우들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읽어주세요. 이렇게. 여러분이 얘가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이 어휘는 많이 아는데 그 어휘들이 청에 나왔을 때 이게 그 단어예요. 이게 이 발음이에요. 이렇게 굉장히 어색해 하시는 부분이 많아서 그것 때문에 제가 어휘를 읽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요 파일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MP3 파일로 여러분이 계속해서 반복 청취해서 여러분이 단어뿐만 아니라 사운드도 같이, 그래서 파트 3 and 4에서 같이 공부할 수 있도록 제가 공부를 이렇게 마련을 해놨습니다. 파트 1에서 10강은요. 첫 번째 데이 1은요. 공항 관련 어휘예요. 그래서 공항에 가면 이런 이러한 명칭이 있고 이런 이러한 표현들이 있고, 두 번째는 법정 관련 좀 어렵겠죠. 그래서 어려운 거 쉬운 거 이렇게 좀 섞어놨어요. 예를 들어서 검사를 뭐라고 하는지, 피해자를 뭐라고 하는지, 그죠? 아니면 뭐 항소하다, 항고하다 이런 거를 어떤 식으로 표현하는지 뭐 단어가 있겠죠. 그 단어를 기본적인 단어들을 다 제가 그림을 통해 설명을 해놨고요. 나중에는 기술 관련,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분야별로 되겠죠. 기술 관련 어휘라든가 경제 관련 어휘들. 그래서 독해나 청에서 나오는 어휘들까지 같이 공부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쉬운 거, 어려운 거, 쉬운 거, 어려운 거 그래서 뒤에 쪽으로 가면 조금 어려워집니다. 이게 파트 1입니다. 파트 1 10강. 그 다음에 파트 2도 이제 10강인데요. 파트 2는 품사별로 나눴어요. 지금까지는 우리가 상황별, 분야별로 했는데 이제 많이 나오는 동사 좀 놓친 것이 있어서요. 앞에서 파트 1에서 나왔던 단어들을 웬만하면 다시 다루지 않으려고 반복되지 않도록 제가 했습니다. 많이 나오는 동사라든가 많이 나오는 형용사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한테 품사별 기출 어휘들을, 빈출 어휘들을 공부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모든 선택지가 동사라면 A, B, C, D 나오는 모든 동사가 기출 어휘입니다. 그래서 A, B, C, D를 공부하시면서 다시 복습하고 정답도 찾고요. 모든 단어들을 처음부터 제가 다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좀 외우기 쉽게 정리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문제를 풀기 시작할 건데 이제는 파트 2이다 보니까 시간 안에 풀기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30문제를 각 파트별로, 각 수업별로 30문제가 있거든요. 30문제를 맨 처음에 9분부터 시작하셔서 점점 점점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또 하나 맨 마지막에는 핵심 어휘 반복 듣기가 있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문제 푼 문장을 제가 성우한테 읽기로 해서 여러분이 문제 풀었던 거를 나중에 복습하면서 다시 한번 듣기. 그래서 들으면서 외우기. 또 하나 이 부분에서는 드디어 마무리 어휘 시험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제가 맨 마지막 수업 맨 마지막에 10개씩 매일 시험을 봐요. 여러분이 빨리빨리 굉장히 그중에 나왔던 되게 핵심 어휘 10개를 또 뽑았거든요. 그래서 10개를 여러분이 다 외울 수 있도록 빨리빨리 시험 볼 수 있도록 해 놓았습니다. 정답이 읽히는 텝스 어휘 핵심 공략법은요. 하루에 1시간 정도 공부하고요. 20일 정도 공부할 수 있도록 해놨는데 제가 정도라고 했죠. 왜냐하면 어휘가 좀 급하신 분들은 하루에 2강 정도도 들을 수 있어요. 그만큼 수업이 그렇게 길지 않고요. 수업이 굉장히 빨리 지나갈 거예요. 독해하고 문법과는 다르게 이렇게 긴 설명은 없습니다. 단어를 빨리 외우는 방법, 단어에 관련된 여러 가지 뒷이야기. 그래서 어휘는요, 이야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재밌게 여러분 수업 들으면서 어휘를 외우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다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다 보면 한 달 동안에 기출어휘 2,000개를 외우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 기출어휘 2,000개를 외우시면 웬만한 어휘는 다 아시는 거예요. 텝스에 나오는. 물론 여러분이 모르는 단어가 나올 건데 수업을 듣고 나오는 그 모르는 단어는 여러분이 정말 모르는 단어가 아니라 잃어버렸던 단어, 까먹었던 단어, 하지만 생각이 안 났던 단어인 거지 모르는 단어는 아닐 겁니다. 그만큼 이 수업 하나에 여러분이 기출어휘 2,000개를 다 공부하실 거예요. 공부를 하시면서 제가 분야별, 상황별, 또 품사별로 어휘를 나눠놨다라고 했죠. 그래서 어휘를 나눠놨다는 거 여러분이 정리를 좀 해보시라고. 단어가 막 여기저기 흩어져 있을 거예요. 이 단어 저 단어 모르고 막 이러는데 여러분이 계열별로, 그렇죠? 품사별로, 계열별로, 아니면 반대야 찬성이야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해놨으니까 좀 더 여러분이 명확하게 기억에 남을 수 있게 어휘를 공부하실 수 있겠죠. 또한 제가 어휘 듣기 파일을 마련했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휘 듣기를 하시면서 마무리 단어 시험까지 하시면 여러분이 이 수업 하나로 어휘를 마스터하실 수 있겠죠. 이 수업 하나로 여러분이 지금까지 나왔던 기출 어휘를 다 공부하시고요. 그 다음에 공부를 하시면서 다시 한번 반복하고 LC까지 공부할 수 있는 두 가지 다 토끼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수업 하나로요. 여러분이 어휘 완벽하게 다 마스터하시고요. 어휘의 텝스 어휘의 달인으로 거듭나시기 바랍니다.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